일단 보세요. 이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은 기울기가 m이라고 했을 때 당연히 얘죠. 됐어요. 아주 단순하게 일반형으로 좀 바꿔봅시다. 자, 엠엑스 있고요. y 넘어오시고 마이너스 이엠인데 플러스 일로 넘어온 요 직선이랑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당연히 뭐가 돼야 된다? 반지름 일이 돼야 된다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동 안 했으니까 M공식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보자마자 알 수 있어요. 이거 X축의 평행이야. 기울기 얼마짜리? 빵짜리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얘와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일이 돼야 돼요. 자, X 계수의 제곱, Y 계수의 제곱 다 넣으시고 영, 영 집어넣으면 그냥 얘만 남죠. 이 거리가 일이다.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양변 제곱합시다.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일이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항하시면 삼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이 영이다. 예상대로 나와요. m은 영과 얼마다? 삼분의 사다. 얘가 기울기 영짜리, 얘가 기울기 삼분의 사분의, 삼분의 사짜리. 그렇게 두 개가 정상적으로 나와요. 접선의 방정식은 이제 두 개 구하시면 되는 거고, 영 넣었을 때, 아, 쓰자. m에 영 넣으면 y는 일이라는 직선이 나오는 거고, m에 삼분의 사를 집어넣으면, 아이씨, 쓰기 되게 귀찮은데? 넣어보세요. 삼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일이니까 삼분의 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양변에 삼만 곱하시면 좀 편하게 쓰죠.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직선 저렇게 두 개다. A와 비피 사이의 거리. 지금 이 그림에서 어디 길이를 얘기하는 거냐 그러면, 네, 이 거리 얘기하는 겁니다. 맞아? 몰라. 저게 수직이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림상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A에서 직선의 수직을 내리면 이게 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사실은.
자, 그래서 저 길이 구합시다. A점은 영 콤마 일. 자, 요 직선은 얘야, 위에 거. 거리 구하시면 됩니다. 십육, 구니까 루트 이십오분의 영 놓고 일 넣으면 마팔인데 절대값 붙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거리는 오분의 팔. 자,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이 삼각형 넓이 구하시, 아, 오늘따라 전화도 많이 하고, 씨. 우리가 지금 이 거리를 구했거든요. 오분의 팔이라고. 그럼 이 밑변이 필요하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피비의 길이에다가 높이인 오분의 팔을 곱하자 그랬으니까 이 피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저건 어떻게 구해? 원형으로 가야죠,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그리고 수선의 발, 피타고라스 정리로 가는 게 맞죠, 사실은. 그래서 반지름은 일이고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일 사이의 거리 됐어요? 루트 오죠, 루트 오. 됐어요? 그럼 루트 오의 제곱에서 일의 제곱 일 빼면 루트 사인데 그럼 당연히 이 길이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이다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빼시면 그냥 오분의 팔이 그냥 넓이다. 이렇게 답이 맞아요, 이게? 이거 다르게 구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있는 대로 합시다. 지금 지금 영, 영 콤마 삼이라는 거 있고 반지름이 루트 오짜리가 있는데 여기에 원 밖에 한 점 영 콤마 에이에서 접선을 두 개를 빠방 그었어요. 근데 지금은 수직이 안 되는 것 같아. 좀 더 가까이 와야 돼, 그림상으로. 저 나중에 설명 한번 해줄게. 저 공식 알면은 저렇게 안 해도 돼. 자, 영 콤마 이가 좀 더 가까이 있어가지고, 아, 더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씨발 거. 자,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수직이 된다라고 해봅시다. 여러분, 여기서 당연히 이 영 콤마 에이를 지나고 있는 이 두 직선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즉 y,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 됐죠? 직선 두 개 중에 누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한 중심과의 거리가 얼마, 이 직선이 얘든 얘든 중심과의 거리가 영 콤마 삼과의 거리가 루트 오가 나오셔야 돼요. M제곱 플러스 일, 영 넣고 삼 넣으면 a 마이너스 삼, 그 거리가 루트 오가 나요. 못 풀어. 못 풀어. 왜 못 풀어요? 미지수가 두 개가 놀아요. M도 놀고 A도 놀고, 대신 관계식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양변 제곱 걸어줄게요. 아이씨. 다섯 배의 m제곱 플러스 일이다. 그럼 이항 정리를 해보면 오엠제곱 플러스 다 넘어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인데 플러스 오까지 묶였어. 선생님 왜 이렇게 정리했을까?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정리하려고요. 됐어요? 일 차항이 없어. 상수항이야. 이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족시킨 두 m이 엠 원 또는 이 녀석의 기울기인 엠 원 또는 이 녀석의 기울기인 엠 투야. 수직이라며. 그럼 뭘 사용해야 되겠어요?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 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 이게 m이 없는 상수항이야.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 다 되셨어요? 그럼 얘분의 얘, 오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일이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오가, 오를 곱하고 이 항을 뭐 이쪽으로 합시다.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응? 그쵸? 자, 이걸 만족시킨 a도 몇 개 나올까? 두 개 나오죠, 두 개. 이거 완전 제곱식 아니야. 플러스 구해야지 완전 제곱식이야. 그 a 값의 곱은 누구야? 여기서 발생하는 a 값이 또 에이 원, 에이 투가 나올 텐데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지. 두 근의 곱은 이게 답이 마이너스 구야? 뭐 계산 잘못됐는데 그러면? 어디가 잘못됐냐? 영 콤마 a인데 씨발 왜 영 콤마 삼으로 쓰고 시작하고 시작, 아, 맞는데? 영 콤마 삼. 잘못된 게 없어 보이는데?
오엠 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사네. 이게. 이게 잘못됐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오분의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사가 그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이항 정리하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이야? 답이? 예. 이걸 만족시킨 A 값이 두 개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근과 계수의 관계로 두 녀석의 곱은 A 값의 곱이래요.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그냥 뭐 계산하는 거야, 계산. 나중에 이거 원 밖에 어느 점에서 그거야 수직이 되는 두 접선이 나오느냐, 그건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요 패턴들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고 요 패턴들이 조금 어렵다 그랬습니다. 일단 두 원의 공통 접선이 하나 나왔어요. 그때 이 에이비의 길이가 교점과 교점 사이의 길이가 루트 삼십일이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럼 봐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있을 거야. 근데 이 루트 삼십일이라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건데 어떻게 그으면 딱 좋을까? 예를 들어서 요 접선이랑 평행하면서 이 오원이라는 오프라임이라는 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요, 아이 씨발 수직 접선 맞아? 요렇게 제가 그은 이유가 뭘까? 제가 왜 저렇게 그었을 것 같아요? 그림이 조금 좀 오반데 너무 긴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해된 사람? 분명히 요 직선, 요 접선은 요 반지름과 뭐가 돼야 돼? 수직이 돼야 돼. 근데 얘랑 평행한 걸 제가 그었잖아요. 그래놓고 수선의 발처럼 내린 거거든. 당연히 동위각으로 두 개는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저기가 핵심이야. 저걸 잡아내는 게 핵심이야. 자, 그럼 끝내봅시다. 여기를 A, B, C, D라고 해볼게요. D라고. 점 D라고 해볼게요. 그럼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O 프라임 D랑 에이비가 서로 뭐 한 길이야? 같은 길이야.
근데 이게 루트 삼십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도 루트 삼십일이거든요. 그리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얘 중심 영 콤마 영, 그리고 얘 중심 마 팔 콤마 사, 그 거리 파랑색은 구할 수 있다. 팔, 팔에 육십사, 사, 사, 십육, 루트 팔십이야. 여기 파란색의 길이가 루트 팔십이야. 그럼 루트 팔십에서 제곱해서 루트 삼십일의 제곱을 빼면 누가 나왔을까요? 루트 사십구가 나왔겠지. 저거 구하려고 한 거야, 선생님. 왜 저걸 구하려고 난리 부스를 친 거야? 중심이 원점인 녀석의 반지름은 이가 확정돼 있고요. 중심이 마이너스 팔 콤마 사라는 녀석의 반지름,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는 몰라. R이야. 그래서 R과 이를 더해서 얼마가 된다는 뜻이에요? 칠이 된다는 뜻이니까 반지름 R이 얼마다? 팔이다 의 뜻이에요. 아, 팔이라는 시방 개소리야. 오다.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이 이것도 수직이면 이것도 수직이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 사각형이 딱 구십 도씩으로 딱 잡혀있는 사각형이 나온 거죠, 사실. 이해는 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직사각형이 저렇게 나온다는 거. 저 그림을 잡아낼 수 있느냐가 문제였어요. 요건 연습 좀 해보시는 게 좋고요. 어, 이것도 연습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부터 구해봅시다. 이거는 앞에서 본 문제랑 똑같아. 중심, 중심, 수직, 수직. 그러면 끊었을 때 얘 에이오랑 길이가 똑같이 끊으면 된다 이거였단 말이야. 이 그림 봤다고. 근데 아, 이 개새끼들 표준형으로 안 줬어. 또 바꿔야 돼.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y제곱 플러스 십사 와이에다가 오십팔은 넘어갑시다. 반의 제곱은 이십오, 반의 제곱은 사십구. 그래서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y 플러스 칠의 제곱이 이게 얼마야? 칠십사인데 오십팔을 빼라고? 십육. 어, 더 세면 안 된다. 이 녀석 반지, 아, 하나는 했고 하나 또 해야 되잖아. x제곱 사 엑스 마사 넘어가고 y제곱 육 와이 사 필요하고요. 구 필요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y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이 구다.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 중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인 녀석은 반지름이 삼짜리고 오 마이너스 칠이 중심인 녀석은 반지름이 사짜리다. 점과 점 사이의 거리도 계산하셔야 되니까 오 마이너스 칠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의 거리는 x값 차이가 칠, y값 차이가 마이너스 삼이지 이게 사. 맞나? 육십오야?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육십오. 사라는 녀석에서 삼을 빼면 요 길이는 일. 육십오에서 일을 빼면 얘가 육십사, 루트 육십사. 팔. 됐죠? 그러면 요 오에이의 길이도 얼마일 것이다? 팔일 것이다. 이렇게까지는 가겠죠. 이 그림에서 봐봐. 에이비, 아, 오에이가 아니지 에이비지. 에이비는 팔 확정은 됐고요. 지울게요. 그 다음에 출제자가 나한테 물어본 두 번째 길이는 요죠. 씨디의 길이. 저 씨디의 길이는 어떻게 계산하나? 또 선을 좀 그어가지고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사각형 같은 거나 삼각형 같은 거 어떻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중심과 중심 사이, 여기 아까 루트 육십오짜리는 있었고, 또 저기서 씨디를 직접 계산하는 게 아니야. 지금 방금 아까 봤던 것은 괜히 지운 것 같은데 에이비 길이 진짜 직접 계산 못했었어. 내려가지고 이걸로 계산했었어. 에이비 길이를 계산을 못해가지고 반지름, 반지름 끊어 내려가지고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다는 걸로 에이비를 대체 계산하는 거야. 그럼 저기서도 씨디의 길이를 직접 계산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씨디의 길이는 다른 녀석으로 대체 계산해달라는 얘기야. 그거 어떻게 계산하는데? 그거 어떻게 계산하는데? 뭐 중심에서 반 접점까지는 수직일 거다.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여기도 중심에서 접선까지는 또 수직일 거다. 그건 그렇다 치고, 뭐 어떻게 하라고?
예를 들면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가능하시겠어요? 왜? 야, 여길 좀 봐라 이 새끼야. 똑바로 앉아가지고. 씨디의 길이가 얘랑 차이가 안 나죠. 그 얘기야. 씨디를 이걸로 대신 계산하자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면 이 엑스값이 지금 얼만데? 이 엑스값이 얼만데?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오니까 여기 길이가 칠 차이야. 마이너스 이랑 오니까 칠 차이. 여기 길이 칠이라고. 그리고 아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육십오라고 이미 계산이 돼 있다고. 그럼 육십오의 제곱에, 루트 육십오에 제가 칠, 칠, 사십구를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루트 십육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 길이가 루트 십육이면 여기도 십육일 것이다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씨디의 길이는 사다. 답이 맞아요, 이게? 네. 저기 보조선 그어가지고 간접 계산하는 거 물어보는 겁니다. 이것도 그랬고요. 얘도 그랬어요. 다 간접 계산이었습니다.